레뷰 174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시설이 너무 좋고요. 전망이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view가 아주 예술입니다. 역시 이런 시설을 하려면 돈이 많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럼 view를 감상해 보시죠. 일단 저희는 방을 3개를 예약을 했고요. 레뷰 174라는 풀빌라입니다. 여기는 경주입니다. 앞에 이렇게 잔디가 있고 그네가 있어서 아이들이 놀기가 참 좋습니다. 바베큐는 여기서 하시면 되는 것 같고요. 바베큐는 추가 5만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풀이 있는데 생각보다 풀 깊이가 좀 있어요. 이거는 여기 또 5만원 온수 추가를 해야 되고요. 밤 9시까지 온수가 돌아간다고 합니다. 여기 리모델링을 싹 했기 때문에 아주 시설도 좋고 깨끗하고 <coughs> 너무 괜찮네요. 침실은 위로 올라가면 2층에 있고요. 여기서 사장님께서 방을 3개를 했기 때문에 저 그릴도 서비스로 해주셨습니다. 대박이죠? 2인이기 때문에 추가금이 있어요. 그래서 3인부터는 저희가 3인 가족이기 때문에 3인 가족이어서 2만원 추가금을 냈고요. 이렇게 여기서 야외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 바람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지 못한다는 게 너무 슬픕니다. 와, 저 옆집은 진짜 풀이 있어서 더 비싼 것 같은데. 와, 저기는 진짜 비싸겠죠? 여기는 숙박 대전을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했고요. <laughs> 지금 애기들 노는 거 보이시죠? <laughs> 도윤이 말고 다른 친구들은 유튜브 여기 영상에 제가 올리고 싶지 않아서 도윤이는 촬영을 하는 걸 좋아하니까요. 일부러 촬영을 안 하고 있는데 일단 뭐 방만 좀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건 작은 방입니다.
화장실은 여기 있어.
<laughs>
얘들아, 나 여기 좀 쉬고.
아이고 <laughs> 올라오고 있어? <laughs> 도윤 아빠는 지금 촬영 중이야. 안녕하세요 해줘야지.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요. 나 여기서 집이 있구나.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죠?
와, 우리 여기서 좀 쉬자.
<laughs> 아, 그것도 좀 쉬어.
아유, 정신없습니다. 정신없어.
나는 여기에서 뭐 먹어야지. 같이 먹자. 나 아이스크림 컵에 담긴 거 먹어야지.
그거 누르면 불이 들고, 그렇지.
이거 좀 봐봐.
어허.
이것 좀 봐봐. 이거 뭐냐면 이것 좀 봐봐. 불 켜져.
아무리 도현이한테 제가 많은 것들을 해주려고 하지만 같은 나이대나 비슷한 아이들과 느낄 수 있는 감정은 제가 가르쳐 줄 수 없으니까요.
숟가락이라고 생각. 우와, 라이트다, 라이트.
<laughs> 이렇게 막 싸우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울기도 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빨리 가자. 좋아, 좋아. 잠깐만.
그리고 친구들이랑 놀 때 제일 즐거운 것 같아요, 보면.
알겠어. 알겠어. 아, 여기 서랍장이다. 아빠 이거 들고 있어요.
이건 뭐예요? 10원짜리네.
어허, 그때 엄마가 10원짜리 들었는데 내가 뺏었어요, 손으로.
엄마가 뺏었어, 이거 돈을?
네, 이거 어허허허 내가 가질라.
알았어. 아, 돈을 가지려고, 10원을 가지려고. 욕심꾸러기 너 이 녀석.
얘들아, 여기서 좀 쉬자.
아주 신나게 잘 놀고 있습니다. 도현이 친구들이랑. 여기는 온수가 되는 풀이어가지고요. 이렇게 막 물이 깊거나 그러진 않는데 아주 놀기 너무 좋습니다. 온수풀 너무 좋아요. 아, 여기 밑에 이거 바지 이거 치는 것도 있구나. 블라인드 치는 것도 있구나. 대박이다. 진짜 세세하게 뭐가 많네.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
꽃기가 너무
꿀 수가 없어요. 그냥 시켜 먹고 그냥 뭐 말지 뭐.
3333.
왜 노래한 거야?
미안, 도현아.
저희가 아니더라.
엄마, 너 무슨 족이야?
야, 오늘 막.
무슨 족?
자, 아이들은 일로 오세요. 불 있으니까 일로 오세요. 아이들은 여기로 오세요. <clears throat> 삼촌이랑 좀 놉시다.
아, 어디에서 거기?
여기 앉아서 놉시다. 오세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막는 거지.
레뷰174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도현아, 너 또 왜 그걸 그렇게 <clears throat> 하니?
의자도 가져가야지. 비밀창고 만들게. 비밀창고 만들어야지.
비밀 창고 만든다고 지금 난립니다.
안 만들어 비밀창고.
내일까지 재밌게 놀고 또 열심히 일하러 가겠습니다.
이 의자 옮기고 있단 말이야. 알았어, 그럼 나도 도와줄게.
여기가 가격만 안 비싸면 다음에 또 오고 싶은데.
근데 왜 비밀창고는 왜 안 만들어?
이상 레뷰174였습니다.
왜 내 집은 왜 안?
이제 곧 집으로 돌아가야 될 시간이에요. <clears throat> 도윤아, 오늘 이번 여행 어땠어?
아, 심심해요, 지금.
지금은 좀 심심해?
맞아.
아, 경치가 너무 좋다. 또 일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열심히 일해야죠.